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내렸습니다. 0.25%포인트 25bp를 내려서 한국은행 기준금리가 2.75%가 됐습니다. 사진 보이시나요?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께서 이제 동을 탕 두드리는데 얼굴에 근심이 가득해 보입니다. 대한민국에서 요즘 고민이 가장 많은 분이 이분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가 아닌가 싶습니다. 참 경제도 살려야 되겠고 집값도 걱정이고 모든 게 다 걱정입니다. 가계부채도 관리해야 되는데 경제가 안 좋으니까 금리는 내려야 되고 금리 또 더 내리게 되면 미국은 안 내리는데 자금 유출 가능성도 있고 진퇴양난에 빠진 이창용 총재 얼굴에서 그대로 나타나고 있는데 아우 진짜 생각만 해도 머리가 지끈지끈 아픈 것 같습니다. 일단 2월 한국은행 기준금리 내렸습니다. 예상은 했던 일이죠. 1월 금통위 때 동결을 했기 때문에 2월에 인하할 수밖에 없는, 한마디로 코너에 몰렸습니다. 이번에 인하 안 하면 앞으로도 또 인하하기 더 어려운 상황. 미국이 지금 계속 동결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이 코너에 몰려서 어쩔 수 없이 이제 내리긴 했는데 경제가 너무 안 좋기 때문에 이제 내리긴 했습니다. 2.75%가 됐습니다. 3%에서 2.75% 정도 됐고요. 당분간은 2월 금통위 때 내렸잖아요. 다음 금통위 때 아마 계속 내리기는 어려울 것 같고 당분간은 유지 동결 모드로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2.75가 상당 기간 몇 달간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얘기고, 왜 내렸을까라고 본다면 결국에는 경제죠. 올해 경제성장률 전망치가 한국은행이 1.5%로 하향 조정했습니다. 2024년 11월에 1.9% 예상을 했거든요. 점점 떨어지나 0.4%포인트나 내려왔는데 KDI가 1.6% 예상을 했고요. 기획재정부가 1.8% 예상한 것보다 한국은행이 더 낮게 한국 경제성장률 전망치를 하향 조정했습니다. 그만큼 경제가 좋지 않다는 얘기고요. 자, 과거 한번 볼게요. 경제성장률이 2% 아래로 내려간 게 1956년, 이게 너무 옛날인데. 제가 태어나기도 전에 6.25 전쟁 끝나고 그렇다고 치고 1980년 서울의 봄, 광주에 안 좋은, 그렇죠? 불미스러운 그 일이 생겼을 때가 마이너스 1.6%, 이해할 수 있습니다. 안 좋겠죠, 당연히 경제가. 98년도 IMF 외환위기 때 마이너스 5.1%, 우리나라 망한다고 할 때 IMF 외환위기 때 안 좋죠. 2009년도 글로벌 금융위기 때 0.8%, 이해할 수 있습니다. 2020년 코로나 팬데믹 때 마이너스 0.7%, 온 사회가 단절이 되고 묶였기 때문에 그럴 수가 있습니다. 2023년이 금리가 올라가면서 이제 경제가 좀 안 좋아졌는데 1.4%고요. 지금 2025년이 1.5% 하향 전망을 하고 있으니까 보니까 이게 빈도가 점점 잦아지는 것 같죠? 자주 오는 것 같죠? 이게 본격 저성장 시대로 진입한 것이 아닌가. 진입에도 이거 미국보다 더 낫다는 게 참, 우리가 그래도 미국과 비교는 할 수는 없잖아요. 우리가 선진국 대열에 들어왔다고는 하지만 벌써부터 이렇게 장기 저성장으로 들어가는 거 상당히 우려스럽습니다. 일본이야 세계 2위 경제대국으로 하다가 꺾여서 잃어버린 30년이 왔는데 우리는 일본처럼 세계 2위 경제대국까지 올라가지도 못했는데 꺾여버렸기 때문에 벌써부터 좀 걱정이 되는 부분이 있고요. 일단 안 좋다. 가계부채도 문제, 서울 집값도 문제, 한국은행 입장에서는 고민이 되는데 그거보다 더 문제는 경제다. 경제, 내수경제 너무 심각하다는 겁니다. 내수경제 침체, 수출 둔화까지 최악의 소비심리, 요즘 자영업자들 죽을 지경입니다. 정말 안 좋습니다. 경제 정말 안 좋아요. 12월에 계엄, 정치적 불확실성에 11월 트럼프 대통령이 되면서 불확실성이 커지고 미국은 또 관세 정책으로 또 막 압박을 하죠. 수출까지 부작용이 생기죠. 지금 총체적 난국입니다. 당분간 경기 둔화 흐름 계속 이어질 가능성이 높고 이런 상황에서 한국은행 이창용 총재께서 이거를 서울 집값이 최근에 강남 쪽이 들썩인다고 해서 가계부채가 늘어난다고 해서 이거보다는 더 심각한 문제 불부터 끄자라는 발등에 불을 끈 것 같습니다. 이렇다고 해서 0.25%p 25bp 내린다고 해서 불이 끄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만 그래도 경제가 워낙 심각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코너에 몰렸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문제는 미국이죠. 미국과 기준금리 차이가 1.5%포인트 정도 벌어졌는데 미국은 4.5%, 우리는 원래 3%였잖아요. 1.5 정도 벌어졌다가 지금 1.75로 다시 벌어졌는데 이게 미국과 우리나라 금리 차이가 벌어지게 되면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 환율의 문제가 생기고요. 자금 유출 가능성이 커집니다. 우리나라는 우리 자력으로 내수 경제로 먹고 사는 나라가 아니잖아요. 많은 투자 자금도 들어와 있고 수출도 해야 되는데 환율과 자금 유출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는 대한민국 입장에서는 총체적 난국, 최악의 상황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워낙 경제가 안 좋으니까 한 번 더 내리긴 했는데 미국이 안 내려도 한국은행이 내리긴 했는데 여기서 추가로 내려서 다시 2%포인트로 벌어지기는 상당히 부담스럽다. 자, 이 상황에서도 이때 2023년에도 이제 2%포인트까지 벌어지긴 했는데 상당히 안 좋은 상황이었습니다. 지금 또 한 번 정도 더 내릴 수는 있는데 한국은행 입장에서는 여기서 2%포인트까지 벌어지는 위험을 감수하면서까지는 힘들 것 같고 미국이 추가적으로 내리지 않는 한 한국은행도 추가 내리기는 좀 어렵지 않나 싶습니다. 미국이 작년에 1%포인트 인하할 때 한국은행은 두 번밖에 못 내렸잖아요. 그래서 이제 한 번 정도는 내렸는데 추가적으로 내리기는 만만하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미국이 참 문제인데 이건 뭐 트럼프가, 바이든이 뭐 주식이라든지 뭐 다른 경제는 괜찮았는데 물가를 못 잡았거든요. 그래서 트럼프 입장에서는 이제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으려고 하죠. 감세, 세금을 깎아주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뭐 깎아주게 되면 R&D 투자도 하게 되고 기업도 투자하고 임금도 올려주고 경제 선순환 구조들이 만들어지니까 주가도 부양하고, 세금을 깎아주고 싶은데 미국 연방정부의 재정적자가 너무 심하다 보니까 최근에 일론 머스크가 칼자루 쥐고 막 구조조정 하잖아요. 연방 공무원들 자르고 막, 그게 재정 지출을 줄이기 위해서입니다. 재정 지출을 줄여서 이제 세금을 깎고 트럼프가 하고 싶은 정책을 하고 싶은데 그 정도 가지고 안 됩니다. 일론 머스크가 아무리 칼자루를 휘둘러도 이 정도 가지고 해결된 문제가 아니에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재정 적자가 심한데 그러면 이제 세금을 올려야 되는데 증세를 해야 되는데 감세하자고 증세를 할 수 없잖아요. 미국 내에서. 그러니까 미국 외로 눈을 돌립니다. 그래서 방위비 올려줘. 한국도 대상이 되겠죠. 방위비 올려주고 관세를 부과하는데 미국이 이제 USA, US잖아요. 미국 옆에 뭐가 있어요? 멕시코, M이 있고 캐나다 있죠. CA. 중국 다음으로 미국 대미 흑자가 많은 곳들이 멕시코, 캐나다인데 USMAC 여기에 1바따로 빵빵 때려버렸죠. 자, 관세를 부과하게 되면 미국의 수입 물가가 올라가면서 또 물가를 또 자극할 우려도 있기 때문에 트럼프는 뭘 하냐면 이게 관세 자체가 관세를 많이 받아서 미국이 돈 벌자고 이렇게 한다라기보다는 목적이 아닌 수단, 협상 테이블로 끄집어내는 게 아닌가. Elevate to de-elevate라고 하는데 내리기 위해서 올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관세 5% 부과할게 그러면 눈도 깜짝 안 하잖아요. 하든지 라고 하는데 25% 부과한다라고 하니까 눈이 둥그레져서 어떡하지? 우리 얘기 좀 합시다. 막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일단 올리고 내리는 elevate to de-elevate 전략을 쓰고 있고요. 점진적 관세, 그러니까 점진적으로 한꺼번에 많이 부과한다기보다는 이렇게 점진적으로 이렇게 처음에 낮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부과하는 정책을 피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미국의 물가 상승 압력이 높아진 건 사실입니다. 미국 중앙은행 FRB가 최근에 계속 동결하고 있잖아요. 불안한 거지. 기준금리가 이게 단순하게 생각할 문제는 아니거든요. FRB 입장에서는. 한번 실수도 했잖아요. 몇 년 전에. 이렇게 소비자 물가가 이렇게 올라갈 줄 몰라. 인플레이션이 이렇게 심하게 올라갈 줄 몰랐는데 2022년, 2023년 난리가 났잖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게 관세 때문에 인플레이션이 생기는 건지 아니면 미국 경제가 좋아지고 뭐 수요가 늘어나서 좋아지는 건지 인플레이션이 생기는 건지 판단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당분간은 조심하는 신중 모드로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미국이 추가 기준금리 인하 가능성 낮다. 높지 않다는 거고요. 한국은행도 이번에는 내렸으나 앞으로 기준금리 계속 내리기는 쉽지 않다. 당초 예상은 한국은행이 3번 정도 올해 기준금리 내릴 것으로 예상을 했는데 지금 상황에서는 이번에 한 번 내렸고 잘해야 한 번 정도 더 내리지 않을까라는 전망이 힘을 얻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기준금리 인하하면 대출금리는 당초 예상은 한 3% 중반까지도 저는 예상을 했는데요. 최근에 서울 집값이 이제 좀 올라가면서 특히 강남 3구 이런 쪽이 이제 토지거래가 구역으로 올라가게 되면서 정부 입장에서도 대출금리를 더 내리기는 좀 부담스러울 것 같습니다. 물론 작년처럼 대출금리 막 가산금리 올리고 우대금리 내려서 이렇게 막 은행들이 마음 놓고 예대마진 하도록 내버려 두지는 않을 것 같고 조기 대선이 일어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부담스럽기 때문에 정부와 국회도 은행들의 예대마진 격차는 좀 부담스러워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출금리가 지금 기준금리 내렸잖아요. 대출금리도 조금 더 내릴 가능성은 있는데 3% 중반까지는 안 내려올 것 같습니다. 이게 만약에 이번에 토지거래허가구역이 안 풀리거나 풀려도 이렇게 급등을 안 하고 좀 안정을 찾았다면 대출금리가 더 내려 한 3% 중반까지도 내려가는 걸 기대할 수 있었는데 강남 집값이 뛰어서 난리가 났기 때문에 대출금리를 더 내리기는 쉽지 않을 것 같고 내리더라도 소폭 정도 내릴 가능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기준금리 인하로 그럼 제일 중요한 거 궁금한 거 서울 집값 어떻게 될까요? 토지거래가 구역과 맞물려서 이제 투자 심리의 개선에 도움이 되면서 강남 3구 난리가 났고 잠실이 전용 84 리센츠 엘스가 30억 이상 거래가 됐고요. 호가는 33억 부릅니다. 이게 1년 전에 2024년 1월에 23억, 24억 했는데 지금 호가지만 33억을 부르고 있고요. 제가 오늘 강동구도 갔다 오고 파크리오 신천동에 송파구 신천동에 파크리오도 다녀왔는데 파크리오도 지금 거래가 좀 활발히 되고 있고요. 강동구 고덕 그라시움도 지금 거래가 되고 신고가가 최근에 거래가 됐고 전체적으로 거래가 좀 활발하다. 올림픽파크 포레온도 26억에 거래가 되면서 확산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이대로 내버려 두게 되면 기준금리도 내리면서 어떻게든 심리 개선은 도움이 되잖아요. 금리가 내리면 집값 입장에서는 플러스 효과가 나오기 때문에 이게 맞물리면서 이제 내버려 두게 되면 강동구, 동작구, 광진구, 성동구, 마포구 이렇게 확산됩니다. 그래서 더 확산되면 노도강까지도 갈 수도 있는데 국토부하고 서울시가 가만히 내버려 둘까? 그렇지 않을 것 같고요. 조만간에 뭔가 대책이 나오는데 계속 면밀히 모니터링 합니다. 그래서 호가가 올랐다가 여기서 멈춰버리면 그냥 해프닝으로 끝날 수도 있는데 계속 확산돼서 강동구, 동작구, 마포구 더 넘어 확산될 기미가 보인다면 추가 규제 대책 나올 가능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국토부 입장에서는. 전체적인 흐름을 보면 흐름이 좀 바뀌긴 했죠. 서울 아파트 주간 매매 가격 변동률 보면 최악의 12월 계엄 일어나고 이때를 지나서 최근에 0.06까지 튀었습니다. 물론 강남의 힘이죠. 토지거래허가구역 때문에 했지만 어떻게든 흐름 자체가 이렇게 변화가 생겼다라는 거고요. 기준금리와 맞물리면서 이 변화 속도는 더 빨라질 수도 있겠다. 우리가 상저하고 예상을 했는데 고가 더 빨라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물론 서울시와 국토부가 어떤 브레이크를 걸지는 모르죠. 서울 아파트 거래량을 보더라도 아직 집계가 끝나지 않았습니다만 1월이 설날이 있었잖아요. 설날이 일주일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3,116건이고요. 아직 남은 기간을 고려해 본다면 아마 3,200, 3,300까지도 나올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작년 한 11월 수준까지는 나오는 것 같고요. 2월이 훨씬 더 많이 나옵니다. 아직 집계가 안 끝났기 때문에 이 정도 수준인데 아마 그래프는 이런 모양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래프를 그리면 총 전체적으로 이제 이런 모양이 나올 것 같습니다. 이런 모양으로 거래량도 좀 반등되는, 아직 통계가 안 잡혀서 지금 모양은 이렇습니다만 제가 그린 것처럼 이런 거래량 흐름 보여줄 것 같습니다. 서울이고요. 지방은 뭐 금리가 0.25 내려도 뭐 토지거래허가구역 뭐 물론 강남 얘기입니다만 풀려도 아무런 영향이 없을 것 같고, 만약에 국토부나 서울시가 카드를 꺼내 든다면 서울의 일부 지역 이야기이기 때문에 전체적인 뭐 대출금리를 다 올리는 건 현실적으로 어려울 것 같고요. DSR 3단계를 뭐 조기 시행을 하는데 지방은 빼주고 2단계만 시행을 하고 서울만 3단계를 한다든지 뭐 이런 게 나올 수도 있고요. 토지거래허가구역은 서울시와 국토부가 지정하는데 이제 서울시에서 풀었기 때문에 국토부가 재지정하는 것도 저는 충분히 고려할 만한 내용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조기 대선을 통해서 정권이 바뀌고 서울 집값이 계속 올라가게 되면 결국에는 또 보유세 강화, 다주택자 보유세 강화 카드도 나올 것 같습니다. 돌고 돌죠, 역사는. 자, 오늘 내용 이렇게 좀 정리를 하도록 하고요. 일단 기준금리 한번 내렸고, 지방은 큰 영향 없는 것 같고요. 서울은 가만히 내버려 두게 되면 확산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정부와 서울시가 뭐 개입할 가능성이 좀 있지 않을까 합니다. 예상을 하고 있고요. 좀 예의주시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